야생화를 사랑하는 오완석입니다. 오늘은 야생화의 신비 백십일 편으로 큰 연영초 편을 보내드립니다. 큰 연영초 분류 백합목 백합과 연영초속 꽃색 백색 분홍색 학명 Trillium tschonoskii Maxim 개화기 오월에서 유월 분포 한국, 중국 북동부, 일본 캄차카. 수명을 연장해 준다고 해서 연영초라고 하며 학명 트릴리움은 꽃잎과 잎이 모두 세 장인 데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경상북도 특히 울릉도와 강원, 경기 이북의 산지에서 자라는 여러해살이 풀이며 최근에는 지리산에서도 군락지가 발견되어 서식지가 남부지방까지 확대되었다. 주변 습도가 높거나 개울가 반그늘, 음지의 부엽질이 풍부한 곳에서 잘 자라며 키는 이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이고 굵고 짧은 뿌리 줄기에 원주상의 대가 자라나서 끝에 잎자루가 없는 잎이 나오며 가장자리는 밋밋하고 뒷면에는 작은 돌기가 있습니다. 잎의 길이와 폭은 각 칠에서 십칠 센티미터이고 잎이 아주 커다란 것이 특징이다. 꽃은 오월에서 유월에 꽃줄기 끝에 한 개가 비스듬히 위를 향해 피며 길이는 사에서 육 센티미터이고 꽃받침 조각은 세 개이며 긴 타원형으로 길이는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정도입니다. 꽃잎도 세 개이며 타원형으로 끝이 둔하고 길이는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성장하며 열매는 칠월에서 팔월경에 둥글게 달립니다. 연령초, 왕삭간나물, 큰 삭간나물, 연령초라고도 부릅니다. 관상용으로도 쓰이며 잎이 산나물처럼 생겼으나 독성이 있어 식용하면 안됩니다.
약성으로는 거풍, 고혈압, 두통, 서간, 외상출혈, 요통, 위장장애, 세토, 타박상, 활혈지혈, 특히 고혈압과 지혈에 효능이 뛰어납니다. 울릉도에 넓은 자생지가 있으며 개체수도 많으나 큰 연령초와 내륙 분포에 대한 재검토 및 조사가 필요하며 자생지 및 유전자원 현지 내의 보전 식물입니다. 야생화의 신비 백십이 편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